이게 뭐 겁이라도 줘서, 아니, 그러니까 좀 뭔가 있어서 상대가 좀 긴가민가 하게라도 해야 되는데 그럴 만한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돈만 있으니까 씨발 할 게 없네.
음,
아, 쿼드로를 피지 말고 병력을 좀 찍은 다음에 간을 봤어야 됐다.
성대한 공연을 기대하겠네.
아, 근데 확실히 여왕을 1번으로 옮기니까 여왕 반응이 빨라져서 좋긴 하네.
네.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
음,
맨날 5번에 놓쳤는데 라바 놓는 여왕들이랑 같이 놓으니까 그냥 라바 놓는 여왕은 6번이나 5번으로 빼고 밖에 돌아다니는 여왕은 1번으로 따로 놔야겠다. 어차피 숫자도 남는데 초반에.
음.
그걸 좀 넉넉히 뽑아요. 테란전 할 때는.
어, 그러니까 방금 lair <laughs> 존나 또 그거임. Lair 올렸다가 오버 잠깐 막힌 타이밍에 왕 안 찍어서 아이, 너무 좁게
광물을 더 지으라.
그, 나오면, 나오면 이제 그건 잘해.
뽑았습니다. 다섯 마리밖에 안 돌아다니겠습니까?
그 여왕 많이 뽑는 거.
많이 잃는 거.
뭐, 그거는 부차적인 일이니까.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어디건 바퀴 안 쓸 거면 최소한 6에서 8마리 정도까지는 돌아다니긴 해야 될 것 같아.
부지런히 광물을
음. 혹시 근데 그 서프를 위에 먼저 지는 이유가 있음?
잘못 찍은 거임.
<laughs> 오케이, 오케이.
베스핀이 더 필요하네.
<laughs>
심플함. 잘못 찍은 거거든.
후방 지원 대기.
저기 있으면 안 돼. 밑에 있어야 돼.
그러니까 그 클릭 불편하겠다 싶어서.
밑에 걸 먼저 짓는 게 나아. 클릭 불편한 게 아니라 향후를 생각했을 때, 미래를 생각했을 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하나, 둘,
그지?
그것도 그러네.
베스핀 가스가 턱없이 부족해.
트리플하고 뻗어나게도 됐고.
사령부 업그레이드 베스핀이 더 필요하네. 베스핀 확보량이 부족하네.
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베스핀이 더 필요하네.
나오면 가스 물고 있는 새끼가 미네랄 캐게 하지 마, 씨발아.
저거 그냥 항상 그래서 그러려니 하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턱없이 부족해.
아, 플라잉 드론. 드론 넉백 당해서 존나 불쌍하네. 서핑 타는 거 같네.
지뢰 타이밍 좋았다. 지뢰 타이밍 좋았어.
그러니까. 뭐 이제 저글링이 안 싸운다.
건설 불가능한 곳은 확실히 알려줬을 텐데.
점막 밖에서. 엄청.
베스핀 확보량이 부족하다.
한 대만 더. 아유,
나이트 정사.
한 대만이 무서운 거거든요.
베스핀 가스가 거기 건설하고 싶다.
진짜? 한 대만 더 때리면 안 돼?
그냥 포기해라.
근데 초반에 여왕이랑 사신이랑 싸우면 불리한 게 여왕 mana를 50을 못 채워.
언제 가서 한 필요 없냐?
그럼 딴 거를 못 해가지고.
세상에 이렇게 다 때렸다니.
에너지가 더 필요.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
저글링이 사신보다 적다.
이젠 아님.
아니, 제발 꺼지라고 좀.
그래서 꺼져드렸습니다.
사령부가 훨씬 나아졌어.
감사합니다.
돌아오지 않는다는 얘기는 안 했고.
부속 건물 완성. 이제 사용해라. 사령부 업그레이드다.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
아, 고지가 눈앞이었지만 올라가지 못한 사신들.
부속 건물 광물을 더 채취해. 에너지가 부족해. 아껴 쓰라. 건설 불가능한 지점이야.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음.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부속 건물이 준비됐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엔진 소리 죽이는데?
그렇지. 이게
통신 상태 양호.
연구 완료. 자, 이제
후방
어,
그렇지.
기지가 공격받고 어떻게 가능한 거야? 부속 건물이 준비됐다.
링이 계속 죽으니까 이게 타겟팅이 바뀐다, 씨발.
연구를 완료했네.
통신 상
뭔 일 있어요? 계속.
엔진 소리 죽이는데?
네. 아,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후방 지원. 안
다른 얘기다.
메이데이, 메이데이.
건설로봇 준비.
올려, 올려, 올려. 그렇지. 때려.
이쯤이야.
그렇지. 오랜만에, 오랜만에 오랜만에
확인 완료. 네, 갑니다.
이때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
이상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포스타임 좋아.
수신 중. 듣고 있...
포스타임 뭐였더라? A가 포스타.
드렸다고. 보급고에 투자하게. 어서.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보급고를 건설하게. 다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 불가능한 곳은 확실히 알려줬을 텐데.
안 좋은 일인가요?
그렇지. 아, 진짜 개재밌습니다. 왜 이렇게 우리 존나 세.
거기 건설하고 싶다고.
이게 이렇게 못 당기는 거 솔직히 말해서 이게 이렇게 족박도 쉽지 않아.
그냥 포기해라. 광물 가만히 앉아있는 건 아니겠지.
어?
확실히 끝내죠.
차라리
이쯤이야.
여기
다음은 누구니?
하고 있는 거죠.
자, 빨리 빨리.
무슨 일이죠?
건설 불가능한 곳은 표시하는 것은
갑니다. 간다고요. 이번엔 확실하겠죠.
그렇지.
다음은 누구니?
그 많은 연구 비용의 효과를 확인하자. 업그레이드를 사용 가능하네.
난 필요 없대.
이쯤이야. 출동 준비. 통신 상태 양호.
오,
부속 건물 완성.
뭐라고 하셨죠? 이상무.
그 많은 연구 비용의 효과를 확인하자.
이번엔
광물 덩어리가 고갈됐다.
W W W.
네? 진입 중.
이제
명령 내리시죠.
광맥이 고갈됐다.
하필 거기 멈춰서.
다시 찾아라.
음.
해줘야지.
그렇게 하죠.
98 막아야지.
구송 준비 완료.
오, 오히려 존나 캐리하고 있어.
깜짝이야.
빨리 빨리.
네, 무슨 일이죠?
올라가, 또 올라가. 아니, 오! 바로 완전.
이번엔
빨리 올려줘.
자, 이번 갑니다. 간다고요.
부속 건물 준비 완료.
좀 써볼까?
무슨 일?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깜짝이야. 네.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지, 그렇지, 뭐야.
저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부속 건물 완성.
빨리 빨리.
사용해라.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진입 중. 구송 준비 완료. 장전 완료.
이걸 깨주는 거야.
갑니다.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
구송 준비 완료.
아, 이게 파워야?
자,
여기라.
무슨 일이죠?
뭐라고요? 태울까요? 내릴까요?
더 채취해야 한다.
어,
광물지대가 소진됐다. 가만히 앉아있는 건 아니겠지.
그렇게 하죠. 준비 완료.
기다려. 자,
아니, 뭔 개시간 올려, 그대로 올려, 그대로 올려.
업그레이드가 예정대로 완료됐다. 광물 덩어리가 고갈됐어.
다음은 누구니?
아니, 이제 존나 잘 막아.
태울까요? 내릴까요?
존나 잘 막아.
형님 나가신다.
개지려는데, 올려,
어디 있나?
하는 사람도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
그렇지, 그렇지.
광물지대가 소진됐다.
아이,
말이 안 되는
이거
와! 어, 그래도 안 아프게 맞았다.
명령 내리시죠.
적이 공격을 시작했네. 합리적 결정을 내리게.
뭐라고요?
그럴 만한 광물이
개인적으로
어디로 탑승 준비 됐나요?
너도
움직여 볼까요?
더 채취해야.
됐다.
구송 준비 완료.
아니 뭐해? 아니 벌써 다시 까야지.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 광맥이
와, 이거 언덕시야 이점 잘 봤다. 야, 언덕시야로 개꿀 빨았다.
탑승 준비 됐나요?
딱 걸렸어.
거긴 건설 불가능한 지점이야.
아니 못했다고 나는 씨발로마. 얘네한테 못했지. 그러니까 내 갖다 주는 대상 못했다고.
구송 준비 완료.
됐다. 그렇지.
언제든 형님 나가신다.
우리 나는
광물 덩어리가 고갈됐어. 광물지대가 소진됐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광맥이 고갈됐다. 다시 찾아라.
내가
도착 1분 전.
단어 저건
움직여 볼까요?
거긴 간헐천이 또 고갈됐다.
이거 굉장히 잘 들어간다.
광맥이 고갈됐다. 광물 덩어리가 고갈됐어.
와, 지뢰를 코앞에서 심는데 커트할 힘이 부족하다.
구송 준비 완료.
광물지대가 소진됐다. 가만히 안 둬. 광맥이 고갈됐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내가 부속 건물 준비 완료.
쟤는 언제까지 살아있을 예정이지 저거?
꿀광이. 저 새끼는 씨발 슈퍼스타임?
랠리로 나오는 저글링도 먹고 있어.
어, 아, 까비. 병력 끌다가 이건 졌다. 슈퍼스타 마린 구리에 F2 처맞고 사망.
적과 교전을 시작해 예정대로 완료됐네.
명령 내리시죠. 누가 나 좀 구해줘요.
부속 건물이 준비됐다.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laughs>
광물 덩어리가 고갈됐어.
아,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
어디로 출동할까요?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너무.
사령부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미래가 밝군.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아, 저희 그거 아니야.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어.
여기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다. 광맥이 고갈됐다. 다시 찾아라.
아, 캐릭터가 너무
어, 해방선 딜 너무 잘했는데?
맹독이 제일 늦게 왔어.
이게 안 되네.
보급품이 하초에 도달했다.
저거 어차피 깨진 건데 좀 모아서 기다려서 한꺼번에 가는 게 나았을 수도 있어.
광물 덩어리가
그랬겠다.
음.
맹독이 너무 늦게 왔어.
그리고 나오면, 이거, 그 조합에 해방선 뜬 거 보면은 살모사 무조건 데리고 와야 돼.
아,
그러니까 낚시 없으니까 이렇게 되잖아.
음.